김문수와 이준석의 단일화 가능할까요?
절대 단일화할 것 같진 않아 내가 김문수 씨 사주도 보고 이준석 씨 사주도 봤는데 김문수 씨는 올해가 끝이야.
음,
끝인데 이준석 씨는 진짜 희망찬 미래가 있는 사람이야. 10년 뒤에 대운이 아주 좋게 들어와 있더라고.
음,
지금 대학교 돌아다니면서 그 MZ세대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경제적인 얘기, 나라 돌아가는 얘기 하고 다니는데 그거는 요번 대선을 위해서가 아니야. 다음에 내가 커나갈 수 있게끔 그 발판을 다지기 위해서 다니는 거고 절대 단일화할 것 같진 않아.
포석을 놓고 있다 이런 거네요.
그렇지.
그러면 이준석 이 대선 후보가 지지율이 어느 정도 나올 거라 생각하세요? 두 자리 지지율 나올까요?
내가 봤을 때는 이준석 씨 내가 사주를 지금 몇 번을 봤잖아.
네.
봤는데 10% 두 자릿수는 넘기는 좀 힘들 것 같아.
음,
대운도 지금 좋은 대운이 아니야.
네.
좋은 대운이 아니고 또 10% 넘으면
대단한 거예요. 10% 넘으면. 네.
근데 대운에도 그게 안 보이고 또 세운도 그렇고 아직은 너무 일러.
네.
시기가 좀 빨라. 올해는 아니야. 이게 정상적인 선거였으면 그러면은 그때는 그래도 뭔가가 얘가 조금 닦아놨단 말이지. 근데 지금은 닦아놓은 것도 너무 없고 당 자체도 너무 협소하고 두루두루 사주적으로 보나 대운적으로 흐름을 보나 지지율이 두 자리 숫자 나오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보여져.
네. 알겠습니다.